안녕하세요. 성남침례교회 문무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는 늦어도 늦은 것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족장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에게 있어서 열두 아들 중 가장 총애받는 아들이었지만 형들의 시기로 어느 날 갑자기 종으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뿐 아니라 비록 종의 신분이었지만 주인집에서 맡은 일을 열심히 감당하고 있었는데 주인 마님의 모함으로 이번에는 감옥에 갇히는 죄수 신세가 됩니다. 그래도 그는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감옥에서도 성실히 살았습니다. 마침 왕의 신하 중 두 사람이 요셉이 갇혀있는 감옥에 갇히게 되어 간수는 성실한 요셉 청년으로 하여금 그 사람들을 시중들게 했습니다. 요셉이 왕의 신하들을 시중들며 감옥 생활을 하고 있던 어느 날 두 사람이 특이한 꿈을 꾸게 되었고 꿈의 의미를 풀지 못해 고민하는 두 사람의 꿈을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어 해몽해 줍니다. 사흘 후 요셉의 꿈 해몽대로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복직되고 한 사람은 죄가 밝혀져 처형되었습니다. 복직되어 감옥에서 나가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이 부탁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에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은 감옥에서 나간 후 꽁거먹은 소식이었습니다. 자기 복직된 것만 좋아했지 요셉이 자기에게 도움을 준 일을 까맣게 잊은 것입니다. 잔뜩 기대했던 기대감이 무너졌지만 요셉은 감옥 안에서 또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흘렀습니다. 제가 수감 생활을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감옥에서 이 년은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믿음이 좋고 성품이 좋은 요셉이라고 해도 그 긴 세월을 기다리기가 무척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홀로 있을 때면 절망감이 찾아들 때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러다가 내 인생 감옥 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특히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믿음으로 버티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상황도 길어지면 지치지 않을 수 없고 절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영 돌아보지 않으시는가? 도대체 하나님의 때는 언제란 말인가? 다시 요셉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만 이 년이 흘렀을 때 하나님의 시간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두 가지 꿈을 꾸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꿈이었습니다. 전국의 모든 점술가 현인들을 불러 꿈을 해석하라 했지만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감옥에서 자기 꿈을 해석해 주었던 요셉을 떠올린 것입니다. 감옥에서 불려나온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로 바로의 꿈을 명쾌하게 해석했습니다. 바로가 쾌재를 불렀고 요셉은 곧바로 애굽 나라의 총리로 등용되어 칠 년 풍년에 이어 찾아온 칠 년 흉년 동안 애굽 백성과 주변 백성들을 거뜬히 살려냅니다. 꿈 같은 이야기고 믿기지 않는 이야기지만 성경에 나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역전시키신 것입니다. 요셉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때가 너무 늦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조금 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장 적당한 때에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